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루티아입니다. 오늘은 케이틀린 강의인데 일단은 케이틀린 실전 영상 보기 전에 룬 아이템을 알아볼 건데, 룬 아이템 알아보기 전에 이제 케이틀린을 어느 상황에서 뽑고 어떤 챔피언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지 조금 설명드릴게요. 일단 선pick으로 괜찮아요. 케이틀린이 라인 주도권이 있어가지고 선pick으로 괜찮고, 같이 뽑아야 될 서폿은 모르가나랑 럭스가 솔직히 말하면 가장 정석적인 파트너인데, 럭스 모르가나가 아니어도 이제 파이크나 쓰레쉬, 노틸러스랑도 괜찮아요. 근데 가장 잘 어울리는 탱커 서폿은 쓰레쉬랑 가장 잘 어울리기 때문에 럭스, 모르가나, 쓰레쉬 정도? 이 세 개가 가장 베스트 조합이고 나머지도 나쁘진 않은데 이제 케이틀린을 잘 활용하려면은 이 세 가지가 가장 좋습니다. 자, 이제 룬 알아볼게요. 룬은 저는 개인적으로 거의 고정으로 이렇게 들어요. 치속은 안 드는 이유가 케이틀린이 라인전이 망하면 조금 힘들거든요, 챔피언 자체가. 그래서 기민한 발놀림으로 저는 라인전을 무조건 안 망하는 쪽을 선호해서 기민한 발놀림을 사용하고, mana가 부족하니까 침착을 들고, 돌풍을 드니까 핏빛길까지 들고, 최후의 일격이나 체력 극복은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가 여기서 옛날에는 영리한 사냥꾼 들어서 돌풍 활용도를 극대화했는데 요즘 메타에서는 돌풍을 극대화한다기보다는 그냥 절대집중이나 폭풍의 결집 들어서 후반 힘 안 빠지게 하는 게 조금 중요할 것 같아서 저는 룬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이템 알아보고 실전 영상으로 넘어갈게요. 자, 아이템은 일단은 첫 코어로는 일단 무조건 돌풍을 고정으로 하고, 이 사이에 톱날단검을 섞어도 돼요. 톱날단검을 섞어도 되고 돌풍을 올리기 전에. 그리고 징수의 총, 저는 거의 고정해요. 징수의 총 2코어로 고연포를 가는 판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징수의 총을 고정으로 하고, 2코어 고연포로 갔을 때의 장점은 3코어 타이밍이 이제 징수의 총보다 싸기 때문에 무대 타이밍 때 좀 더 강력한 맛이 있고, 2코어로 징수의 총을 갔을 때의 장점은 이제 징수의 총으로 킬각을 잡기 쉬우니까 2코어부터 빠르게 킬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징수의 총 타이밍 때 조금 잘 굴릴 자신이 있으면 징수의 총을 가시는 거고, 징수의 총 타이밍 때 잘 못 굴릴 것 같으시면 고연포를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무대를 고정으로 올립니다. 3코어로. 여기서 도미닉을 올려도 되긴 하는데 무대를 거의 고정으로 가고, 그 다음에 4코어로 고연포, 4코어부터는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상황에 맞게 가시면 되고, 3코어까지는 무대를 고정으로 한다. 이제 아이템 알아봤고 실전 영상으로 넘어갈게요. 자, 오늘은 이제 케이틀린 강의 한번 해볼게요. 케이틀린 강의가 좀 늦어진 점이 있는데 제가 여러 번 찍으려고 그랬는데 강의 각이 안 나와서 일단 강의를 한번 해볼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루스 레나타 대 케이틀린이에요. 저희 쪽이 좀 더 공격적이긴 한데 상대가 방어를 해버리면 조금 힘든 조합이기 때문에 이번 판은 더 잘하는 쪽이 이길 것 같습니다. 가보자. 어?
안 되지. 파이크가 2렙 때 플래시는 다 빠졌으니까 바로 잡자 하니까 솔직히 말하면 덫보다 투망이 좋긴 해요. 덫은 못 맞출 확률이 있어서 투망으로 느려짐 줘서 잡는다는 느낌. 일단 상황 보고 찍을게요. 2렙 스킬은. 상대가 일단은 경험치도 안 먹으니까 최대한 앞에서 deny 해주고 아예 살이죠. 이건 상대가 좀 잘한다. 경험치 먹으러 나오면 원래 죽는 건데 상대가 좀 잘하네요. 이건 라인을 땡기는 게 좋긴 해요. 킬을 만들어내려면은 파이크 같은 챔피언들은 당기는 게 제일 좋아요. 아이고, 미리 갈 곳에 까는 거죠, 덫을. 이건 더 찍어야 됐었는 게 파이크가 끄는 거 확정이라서 미리 도망갈 곳에 깔아놓으면 저렇게 밟죠. 살짝 0.5걸음 정도 앞으로. 그러니까 케이틀린도 방금같이 이제 Q를 아꼈다가 항상 W 밟으면은 데미지가 더 들어가니까 W 하는 거죠. 아, WQ. 덫부터. 그러니까 덫을 지금 챔피언이 보이는 위치에 까는 게 아니라 약간 뒤에. 어이구, 안 맞아. 잡았죠? 아, 이거 덫 실수를 좀 했는데 말하다가 이게 방금 어디 깔아서 듣냐, 살짝 오른쪽에 깔았어야 되는데 말하다가 실수했네요. 그리고 아이템은 원래 여기서 절정형사랑 신발 가는 것도 괜찮은데 저는 요새 선신발 절대 안 가요. 특히 케이틀린 같이 라인전 강캐 애들은. 왜냐면은 이 300원이라는 걸 이동속도에 쓰는 거잖아. 근데 초반 단계에서 잘 컸는데 이 300원을 이동속도에 써버린 공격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킬을 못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요새 선신발은 거의 안 가는 편. 근데 상대방이 조금 그랩이나 이런 걸 좀 많이 피해야 되는 무빙을 필요로 하는 챔피언이면 선신발 가기도 합니다. 항상 아이템은 상황에 따라. 라인 빠르게 푸시 왔죠? 잘 살았죠? 스택 쌓으면서 헤드샷 스택. 저건 잡았고 거리 안 주고 일부러 탈론한테 나만 안 죽으면 돼요. 오케이, 너무 좋았죠. 이게 빠는 게 진짜 좋았죠. 플래시로 빨았고 탈론 Q를 후방으로 피하면서 약간 하는 거. 이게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려야 돼요. 항상 교전을 할 때에도 이게 머릿속에서 교전 각을 읽고, 저는 이 각을 머릿속에서 그렸어요. 탈론 보이자마자 후방으로 이제 저 탈론 Q를 피할 생각을 하고 나머지 스킬을 이제 플래시로 여기로 가면서 플래시로 다 빨 생각. 이건 진짜 막아야 되는데, 이거 막아야 되는데 너무 이거 주는 거 잘해야 되는데 이거.
막을만한데? 막을만한데? 할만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심하고. 안 보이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제 오브젝트 한타 할 때는 항상 덧 부시 들어오기 전 여기 있죠, 여기. 여기다 깔고, 여기다 깔고, 여기다 깔고. 항상 부시 들어오기 전에 덧 깔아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빨리 용 먹는 게 좋은데 그냥 먹고 빼는 게 나은데. 아, 끌었으면 킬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짝 빠지는 것도 괜찮을지도.
적을
오, 잘 잘랐다, 잘 잘랐다, 잘 잘랐다, 잘 잘랐다. 못 나오게 덧 깔아주고, 레나타부터
제압되었습니다.
덧 깔아주시고, 오는 곳에
적을 더블
궁극기 써주고. 와, 너무 좋았다. <laughs> 너무 잘 싸웠다. 개잘 싸웠다. 야, 이거 바루스가 끌린 게 너무 컸죠. 이거는 바루스가 용둥지 안으로 끌려가지고 포지션이 망가졌어요. 그러면서 레나타랑 이제 호응하려다가 다 망한 거죠. 일단은 탈론은 무시해도 돼요. 왜냐면은 엄청 못 컸으니까. 그러니까 이번 판에 신경 써야 될 거는 갈리오 도발이랑 크산테 들어오는 거랑 바루스 궁극기, 그리고 레나타 궁극기만 조심하면 돼요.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안 죽네, 이씨. 와, 하루 종일 때려 죽냐? 그래도 내가 1,000원 먹어가지고 좀 괜찮다. 항상 한타에서 상대방 스킬을 생각해야 돼요. 방금처럼 이제 계속 거리 조절하면서, 여기 근처에 탈론 있거든요. 항상 탈론 있는 판에는 벽에다가 넘어올 때 박아주시고.
도망칠 수 없어.
잡을만한데? 예, 라이 저게 안 죽네. 그리고 이렇게 바론 먹을 때도 항상 이렇게 여기 끝부분, 항상 이게 꿀팁이에요. 덫을 항상 이런 끝부분에다 들어오기 전, 부시 들어오기 전 있죠? 그런데 위주로 깔아주시고. 아, 뭐 하는 거야. 왜 이걸 나가서 막아. 안에서 막으면 되는데. 아레나 와야 돼. 아, 못 막는데.
아이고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안 죽었어야 되는데 죽어버렸다.
세즈.
다행히 또 맞긴 했네요. 덫을 좀 생각보다 잘 깔아서 상대가 다 밟았는데 아 아쉽네요. 게임은 그래도 좀 비스무리해져가지고 균형은.
적을
오, 잘 잘랐다. 이러면 해야 되는데? 5대3인데? 5대3인데? 해야 되는데? 한테 W로 와가지고. 뭐야 저거. 아니 챔프 스킬을 모르는데? 이러면 바로 갑시다. 지금 타이밍이 진짜 중요한 타이밍이니까 한번 잘해봅시다. 아까처럼 상대방 스킬 생각하면서 덫만 좀 잘 깔아주면 1인분이니까 들어오는 거 2스킬로 무조건 빨 생각하고 이번 판은 잘 빨면 이겨요. 시야 다 먹혔겠다. 계속 깔아주고 계속 피만 빼면 돼요. 궁극기를 일단 먼저 피 빼주고 W 여기 항상 깔아주고. 오, 레나타 레나타 레나타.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좋았다 얘들아. 끝내자. GG. 이게 왜 이겼냐면은 상대방 레나타 궁이 빠지는 순간 이겼어요. 바루스가 레나타 궁극기에 딜한다고 앞무빙 쳤거든요. 거기서 가렌한테 물리면서 바루스 포지션이 망가지면서 이긴 거죠. 와, 이거 인간 승리다. 이걸 이기네. 강의에서 이렇게 좋은 판이 나오다니. 이래서 케이틀린이 좋은 거예요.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바루스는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들어와서 때려야 되고 케이틀린은 덫으로 멀리서 때릴 수 있으니까. GG 좋았다. 좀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릴게요.